제가 비즈니스 모델을 설정하면서 첫 번째로 실수했었던 부분은 정부 지원 사업으로 인건비도 주고 뭐 공간도 제공을 해주고 마케팅 비용도 제공해주고 개발 비용도 제공해주고 재료비도 제공을 해주는데 정부 지원 사업으로 받은 돈도 제 돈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 뭐 정부 지원 사업을 좀 더 받으면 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, 서비스가 고객 중심으로 점점 더 발전하는 게 아니라 이번 달에 또 비용을 줄이기 하기 위해서는 정부 지원 사업을 어떻게 받을까라는 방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저는 이제 정부 지원 사업 받는 거 되게 좋아하고요. <laughs> 네. 정부 관계자도 역시 사랑합니다. 네. 다만 정부 지원 사업에 크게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은 사업을 하다 보면 이제 대표로서 이제 의사결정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. 근데 대표는 고객과 회사 이 중간 사이에서 시소지를 잘 하는 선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일 차원의 시소지를 하는 것도 사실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데 정부가 들어오면 이게 약간 삼 차원이